이봉규 운세를 좀 볼게요. 계속 헛소리하고 있죠, 이 사람도. 이자들의 운세를 가만히 보니까 계속 내란을 선동질을 할 거예요. 제가 볼 때. 이봉규 이자가 지금 미국에 가 있나요? 만약에 미국에 가 있지 않다면 도망갈 수 있어요. 도망갈 수 있고 굉장히 안 좋아요, 이 사람 운세. 이 사람 죽을 수 있어요, 갑자기. 갑자기 죽을 수 있던지 갑자기 죽음을 맞이해서 살짝 피해가든지 운세가 굉장히 안 좋아져요. 정말 정말 안 좋아져요. 깜빵에 갇힐 수 있어요. 도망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못된 짓을, 내란 선동을 계속 잠깐 동안 해요. 하고 유튜버를 그만두게 되든지 엄청나게 큰 어떤 기로에 서게 되는데 이거는 죽음과 같은 것과 똑같아요. 이자에게는 죽음이에요. 감옥에 갇히든지 죽음과 같은 죽음을 죽게 되든 죽음을 맞이하든지 자기가 여지껏 해왔던 살아왔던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와르르 쏟아져요. 쏟아져 내리고 욕 되게 많이 먹게 돼요. 비난도 엄청 듣게 되고 상당히 힘들어지게 될 거예요. 자기가 만만하게 생각하고 마구 저질렀던 일들이 얼마나 엄중하고 무서운 일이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야말로 꼼짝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다가와요. 이건 제가 생각할 때 감옥에 갇히는 것 같아요. 예. 운세 너무 안 좋아요. 운세 너무 안 좋고 돈도 못 벌어요, 이 앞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법을 굉장히 엄하게 민주당에서 뭔가 통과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란에 관련된 자들은 사면이 없는 것도 물론 맞지만 이 요번에 폭동 일으키고 계속적으로 폭력을 일으키고 조장하는 자들은 모두 내란의 공범으로 정하는 법을 통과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란범과 똑같이 법을 적용을 하는. 이 사람 운세 너무 안 좋아요. 이건 죽는 건데 완전히. 목숨을 잃지 않으면 이 사람은 끝이에요. 완전히 끝나요. 이번에는 신혜식.
제가 미국에서 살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런 처벌에 관한 것은 엄청 강하게 해야 된다는 거. 신혜식 이자도 윤석열과 한편이에요. 그리고 내란을 엄청 엄청 많이 선동을 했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한동훈, 이게 한동훈인지 누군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King of Swords이기 때문에 이자는 뭔가 숨겨져 있는 굉장히 큰 비밀이 터져나와요. 이 여자와 관련돼 있어요. 제가 이재명 살해 계획을 세운 여자거든요, 이거. 근데 이 여자랑도 관련돼 있어요, 신혜식 이자가. 그리고 이자는 이봉규만큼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자 운세도 안 좋아요. 굉장히 큰 비밀 터져 나오게 되고 이 문제 해결하기 상당히 힘들 거예요. 운명이 뒤집어져요, 이자도. 윤석열을 위해서 뭔가 나쁜 짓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실패로 돌아가요. 발이 묶이게 되고 인생이 뒤집어져요. 이제 이 앞으로. 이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King of Pentacles인데 이거 워낙 많으니까. 아, 전광훈도 이 카드. 아, 전광훈은 Emperor인데. 전광훈도 이 카드인가? 그리고 이자도 자기 현상 유지하기 상당히 힘들어지는 일 생겨요. 운세 안 좋아요, 다들. 근데 이봉규 운세 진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이자도 역시 이제 힘든 시간이 다가올 거예요. 이자도 운명 뒤집어져요. 굉장히 좋지 않은 대변화, 인생에 굉장히 커다란 전환점이 이제 생기게 돼요. 이 사람 운세도 안 좋죠. 그 다음에 이형석 전도사라는 자를 읽어볼게요. <laughs> 전도사라는 자가 악귀의 앞장을 서서 악마의 짓을 하고 있어요. Antichrist예요. 전광훈이는 예수교가 아니에요. 악마교회, 사탄교회예요. 예수님이 집 한 채가 있었어요. 재물이 있기를 했어요. 그냥 길거리 돌아다녔어요. 집 한 채도 없이. 예수님이 직접 그랬어요. 날아가는 새도 둥지가 있는데 나는 머리를 뉘일 방 한 칸이 없다. 어떻게 예수교라는 목사라는 것들이 죄다 돈에 미쳐 있어요. 눈깔들이 뒤집어져 가지고. 그게 예수교예요? 그게 예수님 따라다니는 목사들이에요? 사탄교지 다?
부처님도 예수님도 다 가난했어요. 중들도 돈 떼거지로 모아서 뭘 그렇게 하겠다고 부동산 투자하고 똑같아요. 고난극복 TV 운영자 이형석 전도사라 그래요. 이자 운세를 복귀. 이제 고난을 좀 극복을 좀 해야 될 거다. 너도 앞으로. 이형석 전도사예요. 이 사람이 자꾸 나오네. 이게 누굴까? 이자도 일 굉장히 크게 벌렸죠. 거기 쳐들어가가지고. 이거 검찰이거든요. 이거 검찰 빼준, 그 김성훈 빼준 검찰이에요. 이제 도망갈 수 있는데. 이자 해외로 도망갈 수 있어요. 이자는 진짜 범죄 중간에 있었던 자거든요. 이형석 전도사인지 뭔지 이자를 볼게요. 이자 도망가요. 도망가고 굉장히 좋지 않은 선택을 해요. 굉장히 좋지 않은 선택하고 이건 최음순이에요. 최음순하고 굉장히 길게 깊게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 최음순하고 같이 도망들을 가는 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도와주는 누군가와 같이 도망가서 새로운 계획을 좀 세우거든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든지 뭔가 아주 좋지 않은 선택을 해요. 좋지 않은 선택. 모든 것들을 다 챙겨서 돈을 챙기는 것 같아요. 돈을 챙겨서 돈을 받고 그 심부름을 해주느라고 이런 짓도 하고 다 하는데 엄청나게 큰 진실 터져나와요. 터져나오게 되고 아마도 그거 터져나오는 바람에 발이 묶이게 될 거예요. 발도 묶이고 활동을 못하게 돼요. 그리고 법적으로 문제도 생기게 되고 자기 딴에는 벗어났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가서 하늘이 쳐요. 하늘이 치게 되고 하늘로부터 벌 받게 되는 일 좀 생겨요. 그리고 이제부터 일이 점점 어려워지는, 나중에 갈수록 일이 어려워져요. 다시 잡혀 들어오나 본데 도망갔다가 좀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도망갔다가 인터폴에다가 수배를 내린다든지 좀 그렇게 돼서 끌려 들어와서 자기 인생 끝나는 게 아닌가. 하늘에 벌 받아요. 검사들한테 조사를 받게 되는 것 같아 결국은. 근데 이 사람이 자꾸 나오네, 이 남자가. 여기까지 이형석, 이봉규, 신혜식 운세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